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일 일용할양식 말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 요절, 이십팔 절. 제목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라섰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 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리리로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그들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르우벤은 장자의 특권을 잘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평범한 아들의 삶을 살 뿐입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거짓과 모의, 그리고 분노와 혈기의 종이 되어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들은 저주를 받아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넷째 유다는 형제의 찬송이 되고 원수를 정복하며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범접할 수 없는 사자와 같이 되며 그들에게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왕권이 있을 것이며 그리스도도 유대인의 왕으로 오십니다. 야곱은 스불론, 잇사갈, 단, 갓, 아셀, 납달리의 미래도 예언했습니다. 그들은 유다와 요셉에 비해 작은 축복들을 받을 것입니다. 요셉은 담장을 넘는 나무처럼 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공격하는 자들을 너끈히 막아냈습니다. 그 비결은 반석이신 목자 하나님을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풍성한 복을 받고 아버지의 큰 축복을 이어받을 것입니다. 베냐민은 호전적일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아들들을 잘 알고 그 그릇과 분량대로 축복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사람마다 다르게 주어집니다. 그 기준은 죄, 태도, 내면성, 믿음과 같은 것들입니다. 축복받을 짓을 하라는 말이 있는데 아무렇게나 살면서 축복받을 생각을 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유다는 어려울 때 자신을 희생하여 야곱 족속을 살리는 리더십을 발휘했고 요셉은 환난 중에도 충성되고 성결하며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축복을 받을 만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적용, 크고 많은 축복을 받는 삶을 살고 싶습니까? 한마디, 축복받을 삶을 사시오.